안녕하세요. 저 예약했는데요. 뿌려 먹는 소스인가? 아, 감자 소스야 이거? 감사합니다. 네.
햄버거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수제버거 같은 경우는 맛있는 경우도 많더라고. 이번에 역삼역에 바스버거에 한번 가보기로 했어.
안녕하세요. 저 예약했는데요. 예약하셨어요? 네.
매장이 지하에 있었는데 찾기는 어렵진 않았고 나는 미리 예약을 하고 갔는데 예약할 때 아이스크림 쿠폰을 사용하면 포토 리뷰를 쓰면 아이스크림을 무료 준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햄버거 시킬 때 양파 토핑도 무료로 넣을 수 있으니까 한번 넣어봐.
여기 소스가 다양한 게 있대. 이렇게는 무료인가 봐. 버거에 뿌려 먹는 소스인가? 아, 감자 소스야 이거?
소스가 7가지 무료로 주는 게 있었는데 직원한테 요청하면 돼.
스모키 어니언. 명란 마요. 이게 저거 아니야?
그리고 매장에서 먹을 때 무한 리필로 먹을 수 있는 감자칩도 있었고 나처럼 포장을 해가려면 카카오톡 채널 추가한 다음에 500원에 가져갈 수도 있어.
감사합니다. 네.
포장은 이렇게 꼼꼼하게 해주시더라고. 치킨디럭스 세트 하나에 바스버거 단품으로 시키고 쿠폰 써서 500원에 제임스감도 가져오고 아이스크림까지 챙기니까 한 상이 차려지더라고. 치킨디럭스 세트부터 먹어보기로 했어. 이게 생각보다 좀 맵더라고. 바스버거는 무난하게 맛있었어.
아, 이거 안 되네.
와플 프라이 자체가 좀 짜가지고 소스 찍어 먹으니까 엄청 짜더라고. 그리고 무료 소스 챙긴 것도 짜서 감자튀김이나 감자칩에 찍어 먹으니까 괜찮더라고. 아이스크림도 마지막으로 먹어봤는데 이게 탈지분유 맛은 좀 나긴 했지만 그렇게 싸구려 맛은 아니라서 괜찮았어.
쿠키여깄징.